안녕하세요, 신디입니다. 그럼 오늘도 밖으로 고고. 일단 넌 닫고. 베티야. 나는야 공주다. 용용용. 저도 좀 빛이 갑자기 강해져요, 이제. 싱 강해졌다가 껌껌해졌다가. 방금 내 옷 원래 어디 날아갔다고 했는데 다시 돌아왔네. 네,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유유 유유. 미 블랙스톤 미 블랙스톤. 신디는 버퍼링이 났다고 신디는 버퍼링이 났다는 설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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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소리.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아우, 됐다. 아우. What's wrong? What's wrong? 됐다. I am back. 가라! Thank you very much. That's not good. That's all. Can you help? What's wrong? I am back. Thank you very much. You win.
오케이. 에휴, 뭔 내 폰에 이리 메시지가 많이 와. 예쁜데요, 이 머리? 한 번 더, go go. 에이, 뭔 메시지가 이리.
I'm hungry.
Let's go eat. You're back. I'm scared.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대답을 터치하라는데 왜 잘 안 들리죠? 노래는 잘 들리는데 왜 말 문장도 안 나오죠? 엄마, 이거 오류인가요? 오류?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Is everybody there? 시간도 안 올라가고, 아, 나 이 세상에 갇힌 거구먼. 아, 짐 빠지네. <laughs> 에휴, 나가. 아, 나가. 그래서 신디는 이렇게 속상했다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진이 빠진다. <laughs> 아, 힘들다. 내 옷 다 어디다. 에이, 다시 돌아왔구나. 얘 어디 갔는지 깜짝 놀랐네. 오케이, 들어왔다. Here you ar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언니, 됐어. 아, 그렇구나. You are. You're right. That's okay. 야, 꿀비. 아니, 꿀비가 아니라 뭐였지? I can help you. Here you are.
That's easy. You're right. Okay. Okay. 오. 운동되네, 호두가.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